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토마토 계란볶음 소개해요. 토마토와 계란 두 개씩 준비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는 아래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토마토는 꼭지를 제거하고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사용한 토마토의 크기는 작은 편이었으니까 미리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파는 송송 썰어주고 마늘은 슬라이스 해서 준비할게요. 계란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사용하고요. 맛술, 소금 넣어서 섞어줍니다. 살짝 설렁하게 풀어도 괜찮으니까요. 적당히 계란이 풀리면 볶음을 하러 가볼게요. 기름 두른 팬에 대파와 마늘을 먼저 넣어 볶아주고 파와 마늘이 익으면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가볍게 섞으면서 토마토에 기름 코팅을 해주고 설탕과 소금을 넣어서 이 분 내로 가볍게 볶아주세요. 토마토 볶음은 불이 약한 팬의 끝쪽으로 밀어서 빼주시고요. 열이 강한 곳에 계란물을 부어서 익혀줄 건데요. 토마토를 따로 빼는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한 팬에 같이 하는 거예요. 계란은 먼저 익는 부분부터 크게 크게 저어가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가볍게 그리듯이 저어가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 주시고요. 계란이 부드럽지만 전체적으로 익은 색이 돌면 토마토와 함께 섞어주세요. 굴소스를 넣어주고요. 다시 가볍게 푹푹 섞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에 후추를 적당히 뿌려주어 완성을 했습니다. 완성된 토마토 계란볶음은 빵과 함께 브런치 또는 식사 대용으로 즐길 수도 있고요. 굴소스, 설탕 같은 재료가 들어가서 맛도 좋으니까 술안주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건강한 재료로 맛있게 만든 요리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